옛날 옛적 동신대학교에는 키키와 케케라는 선배님들이 살고 있었어요. 키키와 케케 선배는 동신대학교 취업사관학교 프로그램에서 처음 만났어요. 토익 수업을 함께 수강했었죠. 처음 만난 둘은 서로에게 강하게 끌렸지만 학과도 다르고 목표도 달랐기에 각자의 꿈에 집중하느라 섣불리 다가가지 못했는데요. 어느 멋진 여름날 키키와 케케 선배는 국제교육원의 해외 어학연수 프로그램에 합격해 한 달간 괌에서 생활하게 되었답니다. 평일에는 어학연수 수업을 받고 주말에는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다니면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게 됐어요. 키키와 케케의 좋은 사랑은 서로를 어학연수에 다녀와서 토익 실력도 늘었고 든든한 조력자가 생기니 꽁냥꽁냥 공부도 즐겁고 뭐든 다 자신있게 해낼 수 있었어요. 졸업이 다가올 때쯤 케케는 빛가람 혁신도시 한전에 취업했고 키키는 7급 공무원 지역 인재 전형에 합격해 중앙부처에서 2년간 근무하다 전라남도로 지원해서 근무 중이랍니다. 두 사람은 변함없이 사랑했고 결혼했고 빛가람 혁신도시의 보금자리를 마련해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그리고 사랑스러운 아기를 낳았어요. 바로 요 녀석이죠. 동렬이는 사랑스러운 얼굴에 반짝이는 눈빛을 하고 있어요. 꿈이 많은 표정 보이시죠? 1인자의 상징인 왕관을 썼고 망토를 입고 어디든 날아다닐 수 있어요. 머리 위에 왕관과 옷의 시옷 무늬는 동신대학교 신발마크에서 따온 것이랍니다. 이런 동렬이는 항상 솔찬이를 데리고 다닙니다. 엄마가 바빠서 미처 못하는 잔소리를 요 녀석이 대신 해준답니다. 아는 것도 솔찬이 많고 잔소리도 솔찬이 많아요. 얄미울 때도 있지만 동렬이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친구랍니다. 우리 동렬이 솔찬이 많이 사랑해주세요.